어머, 세리야!
축구 하나로 이번 주는 참 너무나 뜨거웠던 한 주였습니다. 이제 축구에서 세 골 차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걸 너무 많이 배웠네요. 이번 주 세리아 역시 한 골 한 골에 울고 웃었습니다.
막 그게 들어가야 되는데 막 이렇게 이렇게.
강등권 다툼부터 살펴볼까요?
아유, 욕을 계속하냐. 좋댔어, 뭐야, 왜?
상승세의 스팔은 이미 강등이 확정된 키에보를 그냥 밟아버렸습니다. 너무하다 싶은 스팔의 상승세, 스팔은 잔류 확정입니다.
어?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씨발.
프로시노네는 사수올로와 비기면서 두 번째로 강등이 확정된 팀이 되었습니다. 프로시노네는 세리아로 올라오자마자 강등입니다. 반면 강등권에 놓여있는 18위 엠폴리는 피오렌티나를 잡아내면서 희망을 잃지 않고 있는데요. 과연 이 생존 게임에서 살아날 수 있을까요?
나 좀 올려주면 안 될까?
피오렌티나는 이제 완전히 정신줄을 놔버렸는데
전 오직 요들만 알아요.
다음 시즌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다음은 무슨 니 이미 다음에 씨발 작것들아. 그 높은 데 앉아서 턱주가리 내밀고 쳐다본 게 좋아 뒤지겠냐?
14위, 아직은 강등 위협이 남아있는 파르마는 삼프도리아와 3대3 무승부. 아직까지 안심하기는 힘듭니다.
막 쪼리면 쪼린다든가 쪼리나.
퀄리아렐라는 올해 완전한 회춘 모드인데
할매? 이 새끼가, 야 이 새끼야, 네 눈깔로 내가 할매를 보여? 이 죽을래 환장했어 개놈 새끼 너.
이번 경기에서도 PK로 한 골, 멋들어진 슈팅으로 또 한 골 넣으면서 득점한 가능성이 더 높아졌습니다. 다음으로는 상위권 팀들의 경기도 한번 훑어볼까요?
아, 피라미드 정점에선 맛이야.
3위 인테르는 우디네세와 0대0 무승부를 거뒀습니다. 최근 5경기 무승부만 4번인데
뭐야?
아무래도 챔피언스리그 가기 싫은가 봅니다.
자식아, 뭐하러 가기 싫은데 놀아 굶어. 너는 가난을 좋아하는 놈이야. 가난하게 살아봐 이 새끼야.
나폴리는 칼리아리를 2대1로 이기면서 모처럼 2연승. 최근 하위권 팀에게 밟히던 것을 만회하는 것 같습니다.
하면 안 돼. 응? 왜 정상한테 저 갈피고 그렇게 해서는 안 돼. 이 새끼.
나폴리는 최근 8년간 5번째 리그 2위를 확정지었습니다.
로마는 제노아와 1대1 무승부를 거두면서 챔피언스리그 진출 빨간불이 들어왔습니다. 두 팀 다 승리가 급한 상황이었는데 답답하던 경기는 일단 로마가 먼저 앞서갔습니다. 82분 엘샤라위의 선취골. 하지만 어이없게도 후반 추가 시간에 동점골을 내주고 말았습니다. 로메로의 헤더 득점. 그리고 로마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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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날 뻔했는데요.
이런 X발 X같네!
동점골을 내준 것도 모자라서 페널티킥을 내주고 말았습니다. 잘못하면 딱 질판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재밌는 것이 사나브리아는 페널티킥을 실축했습니다. 이쯤 되면 둘 다 이기고 싶지 않은 것 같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최근 부진하던 밀란은 오랜만에 승리를 거뒀는데요. 악재가 많습니다. 밀란 중원의 핵심 파케타는 심판 항의로 퇴장, 그리고 남은 리그 모든 경기 출장 정지를 당했습니다. 거기다 바카요코는 가투소 감독에게 욕설을 하는 장면이 카메라에 잡히기까지 했습니다. 팀 분위기 이래도 괜찮을까요?
됐죠. 주방골 솔찬히 잘 돌아가지요.
그래도 부진했던 수소 선수가 오랜만에 골을 넣어준 것은 나름 의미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토리노 더비가 있었습니다. 유벤투스와 토리노 1대1 무승부입니다. 유벤투스는 최근 나사가 한 10개쯤은 빠져 보이는 모습인데 요즘 약해 보이는 애들한테 가오 부리다 너무 얻어맞고 다닙니다.
태권도 7단이네, 씨발. 싸움이 뭐야.
그래도 진짜 이 형만큼은 유벤투스에서 꾸준히 활약 중입니다. 오늘도 특유의 뚝배기골을 만들었습니다. 아탈란타는 엄청난 공격력으로 라치오를 두들겨 패버렸습니다. 개인적으로 아탈란타가 챔피언스리그를 가게 된다면 꼭 플레이를 널리 알리고 싶은 선수가 한 명 있습니다. 바로 가난한 자들의 메시라고 불리는 등번호 10번 알레한드로 고메즈 선수입니다. 드리블이면 드리블, 패스면 패스, 거기다 세트피스 능력까지 보유하고 있는 만능형 선수입니다. 어시스트도 2개나 뽑아냈습니다. 라치오의 챔피언스리그 진출은 더 멀어지는 것 같습니다.
결국 파국이다.
한편 세리아 득점왕 경쟁도 더 치열해지고 있는데요. 우리 형이 4골차를 뒤집을 수 있을지 지켜보는 것도 재밌겠습니다.